네, 안녕하세요. 하대표의 친절한 건강기능식품 이야기. 네, 오늘은 어, 혈당관리의 중요성 첫 번째 시간 준비했습니다. 어, 우리 현대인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그런 질병 중에 어, 당뇨병을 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어, 이 당뇨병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계시고, 또 이 당뇨 인구가, 당뇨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의 숫자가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여러 가지 뭐 현, 현대인들의 그런 식생활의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운동 부족, 뭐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원인이 될 텐데요. 두 편에 걸쳐서 네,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에 나오는 그러한 그림은요, 약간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어, 그렇게 복잡한 내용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음식을 섭취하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당분, 당분들이 이제 소화기관을 기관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혈관으로 이동해서 이제 우리 몸에 어, 곳곳에 존재하는 그 세포에 이 당분들이 전달이 되고, 이제 이러한 당분들을 활용해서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혈당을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왜냐하면 혈당이 부족하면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의, 에너지원이 이제 부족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어, 또 혈당이 높으면 세포에서 에너지화 되어야 되는 그러한 당분들이 그냥 혈액 중에 남아있고, 어, 세포로 전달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 그 혈당 수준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어, 건강에 어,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현대인들에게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그 혈당의 수준이 높은 상태가 계속되면 이제 고혈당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혈당을 세포로 잘 전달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인 어, 인슐린, 인슐린이 제대로 어, 작동을 하지 못하는 어, 그러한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게 되고, 그 다음 단계로는 혈액 중에 당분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상태가 어, 계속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를 이제 고혈당 혹은 당뇨라고 하는데, 왜 문제가 되냐면 말 그대로 당은 우리가 쉽게 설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이 설탕이 혈액 중에 많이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보시면 이 혈액이 상당히 끈적끈적해지겠죠. 그러면 이제 혈액 흐름이 잘 이제 진행이 안 되는 거고요. 특히 이제 말초혈관에서, 말초혈관에서, 어, 혈액 흐름이 어, 잘 진행이 안 되게 되면 그 말초혈관 부위에 있는 그런 세포들이 어, 제대로 영양소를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괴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또 여러 가지 병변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지금 그림 보시면은 이제 혈관의 모습이 있고요. 혈액, 어, 혈관 중에 이제 흰색으로 이제 동그라미가 있는데 이 동그라미가 이제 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혈당이 높을 때에는 혈당을 다시 어, 정상 범위로 낮추기 위해서 췌장에서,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이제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근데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면 이제 그 혈액 중에 이 당분을 다 모아서 간이나 근육으로 보내고, 또 간이나 근육에서 이 당분들을 중합을 시켜서, 그러니까 합쳐서 글리코겐을 어, 생성을 하게 되고, 글리코겐 형태로 이제 간이나 이제 지방, 어, 근육에 이제 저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어, 또 인슐린의 역할 중에 하나가, 어, 이러한 당분들을 또 우리 몸 곳곳에 있는 세포에 보내서 이 세포에서 대사가 일어나면서 에너지를 발생하게끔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제 반대로 이제 혈액 중에 이제 당분의 농도가 낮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그러면, 어, 이, 이 당분의 농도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는 이제 음식을 섭취해라, 당분을 섭취해라 라고 하는 그런 신호를 보내게 되고요. 또 이제 앞에서 인슐린에 의해서 글리코겐으로 저장되었던 부분들을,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제 췌장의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이제 글리코겐, 아까 저장했던 그 글리코겐을 다시 분해를 해서 이제 당분으로 어, 만들어서 이제 혈당 수준을, 어, 정상적으로 유지하게, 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제 혈당의 수준을 조절하는 호르몬, 어, 인슐린과 글루카곤은 췌장에서 만들어지고, 어, 인슐린은 높은 혈당을 정상 범위로 낮추는데, 그리고 글루카곤은 어, 낮은 혈당을 정상 범위로 높이는데, 어, 필요한 그런 호르몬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은, 어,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 우리 세포에는 그 인슐린 수용체가 존재를 합니다. 그 지금 그림에서 인슐린 receptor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인슐린 수용체가 존재를 하고, 어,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 이 인슐린은, 어, 우리 몸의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에 결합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그 세포의, 어, 당분의 그 이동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글루코즈라고 하는 포도당이 지금 그림 보시는 것처럼, 어, 인슐린이 인슐린 수용체가 결합하고 그 다음에 이 포도당 통로가 열리게 되면 혈액 중에 이 포도당이 세포로, 어, 진입을 하게 되고 세포에서 이제, 어, 그 대사가 일어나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거죠. 이제 그런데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인슐린 수용체가, 세포에 있는 인슐린 수용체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돼도, 어, 인슐린 수용체가 작동을 안 하니까 이 세포의 포도당 통로가 열리지가 않아요. 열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우리 혈액 중에 있는 그 당분들이 세포로 진입을 못하, 못하기 때문에 혈당이 높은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상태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고요. 인슐린 저항성은 이제 당뇨병이 나타나기 전, 전에, 전 단계에 그런 일, 일어나는 그러한 증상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어떻습니까? 이 세포가 에너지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죠. 그러니까 세포가 이제, 어, 그 필요로 하는 에너지가 부족하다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어떤 식욕을 느끼게 되는 거죠. 당분이 부족하다라는 신호가 이제 발생했기 때문에 그러한 당분을 보충해야 된다라는 그런 욕구가 생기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허기나 식욕이 증가하게 되고, 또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음식을 섭취하더라도 역시 지금, 어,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이 혈액 중에 당분이 이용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 혈당은 계속 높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당뇨병이라고 하는 그런 무서운 질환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 당뇨병은 우리가 침묵의 살인자라 그래요. 그래서 별다른 특별한 증상 없이 이제 서서히 우리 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제 가장 먼저 발생하는 문제는 이제 그 말초혈관의 혈액 흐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말초혈관, 말초혈관 주변에 있는 세포나 이제 조직이 괴사하는 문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당뇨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이제 말초혈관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이제 우리 신체 그 말단 부위, 모세혈관이 많이 밀-, 밀집되어 있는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발끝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눈의 망막이라든가 신장 이런 부분에 이제 모세혈관이 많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에 이제 세포나 조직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이제 당뇨를 제가 이제 앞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당뇨병 환자 수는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당뇨병 오백만 명 시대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 당뇨병을 인지하고 있는 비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어, 당뇨병을 가지고 있지만, 어, 내가 당뇨병이라고 인지하고 있는 비율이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육십 퍼센트의 분들은 당뇨가 지금 막 진행되고 있는데도, 어, 스스로 이제 당뇨 인지조차도 이제 파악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그 초기에 이제, 어, 발견을 하면 이제 치료나 이제 유지가 가능한데, 그렇지 못하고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때까지 우리가, 어, 파악을 못하니까 이제 그런, 음, 이유 때문에 이제 우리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거고요. 당뇨의 증상이나 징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체중이 감소한다거나 오히려 체중이 증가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그 당분이 부-, 어, 부족하기 때문에, 어, 다식, 그러니까 많이 드시게 되는, 네, 그런 변화가 나타나게 되고, 또 소변을 많이 보신다거나, 또 상처 회복이, 어, 혈액 흐름이 원활해지지 않기 때문에 상처 회복이 지연되고, 그 다음에 물을 많이 드시고, 네, 메스꺼움이나 어지러움, 또 시야가 흐릿해지는 그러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관리가 필요한 이유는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 심각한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망막병증, 이제 망막에 문제가 생겨서 시력이 떨어지는 그러한 현상도 나타날 수 있고, 신증, 신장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신경병증, 또 신경계통에 또 여러 가지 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족부병변, 그래가지고, 어, 족부에 이제 상처가 나면 회복이 안 되는, 어, 어, 세포가 괴사를 해서 이제 결국은 이제 절단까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를 수도 있고, 어, 이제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처음에는 말초혈관에만, 모세혈관에 문제가 생기지만 나중에는 큰 혈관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당뇨의 최종 종착지는 대혈관 질환이다, 이런 어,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대혈관 질환, 큰 혈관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동맥경화나 여러 가지 뭐 심혈관 관련된 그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특히 이제 뇌혈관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제 뇌졸중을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도움이 되는 그러한 그 영양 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제 우리 그 우리 몸 안에서는 이제 아디포넥틴이라는 그런 성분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아디포넥틴은 지방세포에서 발현되는 그러한 호르몬의 일종인데요. 네, 인슐린 감수성을 증가시키고, 어, 당과 지방의, 어, 대사를 제어하는, 그리고 혈당의 그 농도를 관리하는, 어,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디포넥틴입니다. 이 아디포넥틴은 네, 포도당 생성을 억제하고 또 지방 축적이나 염증을 억제하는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혈관 계통에 있어서는 이제 거품세포, 이제 우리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그러한 물질들이 혈관에, 어, 침착하는 것을 억제해주고요. 또 염증을 억제해주는 기능도 있고요. 근육에서도, 어, 포도당을 이제 수용하는 능력을 키워서 혈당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이제 포도당을 사용해서 에너지 소비를 활성화시키는 그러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디포넥틴이라고 하는, 어, 이러한 그 성분이 많이 생성이 되고 분비가 되면 우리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아디포넥틴은, 어, 이제 그 오스테오칼신이라고 하는, 어, 그러한 또 단백질 호르몬의 일종인, 네, 이러한 물질에서부터 이제 아디포넥틴 합성이 촉진이 되는 겁니다. 또 오스테오칼신 역시 이제 조골세포, 뼈의 조골세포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성분인데, 어, 인슐린 생성을 증가시키고 지방 축적을 억제시키고 또 인슐린 저항성을 그 약화시키는 그런 역할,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는 상당히 꼭 필요한, 어, 그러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오스테오칼신은 이제 조골세포에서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골세포에서는 이제 이 오스테오칼신이 어떤 환경에서 잘 만들어지냐 하면, 네, 뼈를 튼튼하, 튼튼하게 하는 운동, 네, 체중 부하 운동이라 그래서 뼈에 약간의 부담이 되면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운동을 통해서 이제 오스테오칼신의 합성과 분비가 촉진이 되고, 또 이제 영양소적인 측면에서 보면 단백질이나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디, 비타민 케이와 같이 네, 우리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어, 영양소가 이제 오스테오칼신이라고 하는 그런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또 오스테오칼신은 네, 앞에 말씀드렸던 아디포넥틴, 아디포넥틴을 또 자극을 하죠. 활성화시키죠. 네, 그 아디포넥틴은, 어, 단백질, 그리고 오메가쓰리 지방산, 그리고 이제 베리, 뭐 우리가 블루베리나 또 크랜베리, 이런 베리류에 포함되어 있는 다양한 식물성 성분들이 이 아디포넥틴을 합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어, 혈당관리 첫 번째 시간, 네, 준비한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그 어떤 영양소가 우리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지, 그 다음에 영양소 이외에 혈당 관리에 필요한 그러한 어떤 여러 가지 방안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